자, 방사장애 분류합니다. 개념적인 분류입니다. 직접작용, 간접작용. 방사선이 직접 세포를 파괴하면 직접작용. 좀 전에 말했던 활성종에 의해서 간접적으로 작용하면 간접작용입니다. 직접작용은 방사선 받는 즉시 일어나는 일이고요. 간접작용은 방사선에 의해서 맞은 지 시간이 경과한 다음에 일어나는 현상이 간접작용입니다. 이 두 개를 구별하는 이유는요. 이게 구별이 돼야지 방사선 작용에 따른 구별을 해가지고 몸을 보호할 수가 있거든요. 자, 뒤에도 가볼게요. 자, 급성장애와 지발성 장애. 인간이 방사선을 맞으면요, 즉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어, 자, 수피포구 수주일 이내, 이걸 즉시로 평가합니다. 이걸 급성장애라고 하고요. 자, 수주, 수년 후 일어나는 걸 지발성 장애라고 합니다. 자, 급성장애와 지발성 장애 이렇게 구별하고요. 또 하나 용어, 급성 방사선 증후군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건 짧은 시간에 방사선을 많이 맞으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어떤 증상이냐? 처음에 아픕니다. 아픈데 이게 곧바로 나아진 것처럼 보여요. 그랬다가 다시 아픕니다. 이게 급성 방사선 증후군의 특징입니다. 자, 신체적 장애와 유전적 장애, 장애가 발생한 개체를 대상으로 구별하는 겁니다. 방사선을 내가 맞았어요. 내가 아프면은 신체적 장애, 내 자손에게서 장애가 발생하면 이게 유전적 장애입니다. 장애를 확률론적 장애와 결정론적 장애로 구별합니다. 아까 확률론적 영향과 결정론적 영향으로 구별한 거 있죠? 바로 그겁니다. 확률론적은 지발성, 천천히 일어나는 암 같은 거고요. 결정론적 영향은 고선량에서 맞으면 바로 나타나는 현상, 그겁니다. 삼십칠 퍼센트 생존, 생존 선량이라는 게 있는데요. 삼십칠 퍼센트 생존 선량은 평균 치사선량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어떤 개념이냐면요. 세포가 백 개 있습니다. 세포가 백 개 있으면은 방사선 백 개를 쏩니다. 그러면은 하나당 방사선 하나 맞겠죠? 이러면은 어, 백 개가 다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확률적으로 막상 해보면은 한 세포가 방사선 두 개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 삼십칠 개는 살아납니다. 삼십칠 퍼센트 생존 선량은요, 통계적으로 표종 일 개당 일 히트 생기는데 유한 선량, 즉 세포 하나당 방사선 하나 쏘는데 필요한 선량을 삼십칠 퍼센트 생존 선량이라고 합니다. 자, 이 세포의 생존 확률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딱 봐도 그래프도 이상하고 어렵죠? 이건요, 다음 문제를 보면서 이해할게요.
자, 삼십칠 퍼센트 생존, 생존선량이 이 그레이다. 자, 이 그레이를 맞으면요. 자, 이 배양세포에 한 개씩 쏘는 겁니다. 그런데 사 그레이 조사 시에 얼마가 죽느냐인 겁니다. 어, 원래 생존선량만큼 정확히 맞으면은 삼십칠 퍼센트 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두 배 쏘았습니다. 얼마나 사느냐 그 질문입니다. 이것도 사실은 이 그래프로 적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내려가죠. 처음에 딱 쏘아서 이 부분을 구하는 게 이의 마이너스 람다 t였죠. 항상 저는 이걸로만 접근을 합니다. 어, 그런데 처음에 이만큼 쏘아서 삼십칠 퍼센트 살아남았습니다. 또 삼십칠 퍼센트 이런 개념이겠죠. 자, 어, 계산식을 볼게요. 원래는 생존세포수, 이렇게, 어, 생존세포수 계산할 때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생존세포수는요, 처음 세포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n개, n의 의미는 이 평균 치사선량의 몇 배인가, 이걸 숫자 넣는 게 생존세포수입니다. 반대로 사멸세포수는 이 이의 마이너스 n 대신에 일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n을 집어넣으면 되죠. 즉, 이 위쪽, 이 위쪽을 그냥 n으로 통칭한 겁니다. 계산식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석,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어, 이 그레이 맞으면은 삼십칠 퍼센트인데 두 배 맞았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두 배니까 이를 적용하겠어 라고 접근한 겁니다. 사멸수니까요. 아, 사멸수니까 아니네요. 전 지금 생존수를 얘기했는데 사멸수는 이쪽이겠죠? 몇 개가 죽었느냐? 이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람다 t 이렇게 접근하겠죠? 역시 람다 t 대신 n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식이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n 적용한 겁니다. 자, 이 위쪽 구하는 겁니다.